안녕하십니까. 소공인 특화지원센터 정기덕 매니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021년도 생산공정 환경개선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업의 개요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목적은 소공인 사업장의 효율적인 생산과 작업자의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비를 도입함으로써 생산공정과 작업환경 개선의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사업기간입니다. 1차, 2차, 3차에 나눠서 진행되며 우선 1차 사업은 사업 선정일로부터 6월 10일까지 완료하는 것으로 진행됩니다. 다음은 2차, 3차는 6월과 9월에 모집 예정입니다. 사업 규모는 1차 35개사, 2차 35개사, 3차 30개사 지원으로 총 100개사에 대해 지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금액은 공급가액으로 500만 원까지 지원되며 이 사업은 공급가액 90%까지 지원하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화성시 관내 10인 미만 소공인 제조업체로서 산업분류코드 C22번부터 C31번까지이며 총 9개 업종이며 자세한 업종은 표를 참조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이 사업의 지원 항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너지 효율 개선입니다. 조명시설 교체 및 전기 안전장치 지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생산성 향상 지원입니다. 직접적인 기계 및 장비가 아닌 생산 공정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안전장치 지원입니다. 세 번째, 근로환경 개선입니다. 정리정돈을 할 수 있는 품목 및 바닥공사 등 작업자의 이동 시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품목 지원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안전조치입니다. 재발생 고위험 장비 방호장치 및 안전상의 조치 품목 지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기타입니다. 이 분야 외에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사항으로 판단되는 품목 지원입니다. 다만 사전에 센터 사업 담당자와 사전 협의 후 승인을 받고 진행되어야만 합니다. 자세한 품목 예시는 홈페이지에 참고할 수 있도록 공지하겠습니다. 다음은 지원 금액의 예시입니다. 생산공정 환경 개선 지원 사업은 앞서 설명드렸습니다만 공급 가액의 90%까지 지원하는 사업으로서 이 표를 보시고 적절한 지원금 산정을 통해 지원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업무 절차입니다. 신청 접수는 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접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상업체 선정은 비교 견적서 및 기본 서류 확인을 하는 것으로 진행되고, 사업 설명회는 견적서 내용에 맞는 물품 구입 및 사업기간 준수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품목 설치 공사는 품목 설치 전과 후의 사진을 자료로 남겨주셔야 하며, 또한 지원금 신청은 공급가액 및 자부담금 확인 후 신청하여 주시고 중간 점검은 센터에서 소공인 업체 방문하여 실사 점검 및 만족도 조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공급업체의 지원금 지급은 6월 말 지급 예정입니다. 다음은 유의사항입니다. 지원 선정 취소는 첫 번째, 사업 신청서의 내용이 사실이 아닌 경우, 두 번째, 사전 승인 없이 신청 내용 등 주요 사항을 변경하는 경우, 세 번째, 지정기한 내 지원금 지급 신청서를 제출하지 않는 경우, 네 번째, 완료보고서 등 부실하거나 사업 수행이 불성실한 경우, 다섯 번째, 기타 센터의 판단에 의거 지원 철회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지원 선정 취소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공급업체 협의 시 유의사항입니다. 지원금 입금 시기는 6월 말에 입금된다고 반드시 공급업체에 고지해야 합니다. 납품 관련하여 이견 사항은 소공인과 공급업체 간에 해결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2021년도 생산공정 환경개선 지원 사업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저희 상공회의소 홈페이지를 참조하여 주시고 저희 소공인 특화지원센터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공인 특화지원센터 정기덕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